예, 관세 이 타결된 거에 대해서 음, 조금 우리 요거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뭐 대미 투자가 삼천오백 달러 이거 너무 많이 한 거 아니냐 하고 뭐 떠드는 데에서는 얘기하고는 있습니다만은, 뭐 일본이 오천오백이고 뭐 유럽 통틀어서 칠천인데 한국이 삼천오백이면은 너무 많다. 뭐 이 약간 좀 흠잡기 식으로 그런 걸 발견해서 얘기하는 것 같은데, 자, 굉장히 애써서 잘한 결과라고 어, 생각합니다. 선방했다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소고기하고 쌀을 막은 거는 조선협력, 그러니까 이제 배 같은 거 이제 수리해주고 뭐 그러는 걸로 딜을 쳤다 인 건데요. 그리고 나머지들 그 자동차 관세라든지 아직 그게 되지 않은 부분, 아, 자동차는 됐죠. 반도체 안 된 부분 같은 것도 뭐 그 정도 선에서 하지 않을까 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 삼천오백 달러라는 것 또한, 음, 어, 조선업 천오백 포함해서, 그렇죠. 이 각 기업에서 어떻게 하는 부분까지 다 통틀어서이기 때문에 큰 리스크는 아니지 않을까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지금 이거는 확정된 건 십오 퍼센트밖에 없죠. 나머지들은 트럼프가 어떤 부분 자기 성과를 그 국내, 미국 국내에다가 어필하기 위한 어떤 어바웃한 이야기를 얘기하기 위한 것도 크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만큼이 다 나중에 음, 그게 이제 이렇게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모르는 부분이 있다 인 건데요. 어, 요거는 안 나오더라고요. 알래스카 엘엔지에 대해서 이제 일본은 확실하게 약속을 했는데 한국은 어떻게 될까? 이 부분은 아직은 안 나왔고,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나중에 트럼프하고 다시 조정을 하게 된다 이런 건데, 일단 여기에서 어, 속마음을 좀 보도록 할게요. 맞아요. 자동차 이익이 일본도 같은 십오 퍼센트면 우리나라 자동차가 훨씬 싸죠. 그죠? 같이 올라가는 거니까 판매에는 지장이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자, 이 관세 협정 맺은 거에 대해서 자가 평가는 어떤지 한번 볼게요. 어, 이재명 대통령의 마음과 트럼프의 마음, 그리고 국민의힘에서는 진짜 속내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또 그 극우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음, 좀 볼게요. 이렇게 네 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마음들이 이 관세 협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이재명 대통령의 마음은, 트럼프는 어떻게 생각하나? 또 국민의힘 쪽에서 뭐 지금 뭐 열심히 티끌 찾기 하고 있는데 어떤가? 또 떠들기 좋아하는 극우들은 어떻게 생각하나? 볼게요. 트럼프. 자, 그리고 극우들은 만족도에 대해서도 좀 보도록 할게요. 만족도에 대해서. 트럼프, 국민의힘, 음, 음. 국힘하고 이직들은 어떻게 생각하나 해서 냉정하게 잘했다고 생각하나 좀 보죠. 냉정하게 잘했다고 생각하나. 네. 자, 뭐 각자 해석이 다 있으니까요. 일단 이재명 대통령은 어떻게 생각하느냐인 건데 좀 분발했다, 선전했다라고 생각하는 듯이 보입니다. 자, 완즈에 팔 번이 나왔고요. 완즈에 시종이 나왔어요. 이재명 대통령 쪽에서는 이게 이제 이게 먼 거리 멀리 바라보고 있잖아요. 요 카드가 이렇게 멀리. 그래서 마음은 한국에 있지만 거기 나가서 협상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쓰고 그렇게 봐왔었다인 거고, 마지막에 이 요거 조금 더 걸릴 거라고 생각했었던 부분도 있는가 봐요. 막판에 빠르게 타결이 됐다. 그러니까 하루 이틀 더 걸릴지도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급하게 막 이렇게 연락이 와서 체결이 됐다 소리를 듣고 좀 놀랬던 그런 모습도 있는 것 같습니다. 만족도의 부분에 있어서는 이재명 대통령 저는 매우 만족한다. 자, 구 번 펜타클은요. 와, 잘했다.
그 정도면 상당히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우리한테 있어서 이거 아주 긍정적이고 나쁘지 않은 그 결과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한테 윈윈이 되는 그런 결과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자, 금전적으로도 구 번 펜타클은 되게 여유로운 거죠. 그래서 어, 아주 거기 나가 있었던 사람들 정말 잘했네 하는 생각을 한 것 같고요. 또 요 카드는 다른 의미로는 이 주 뒤에 정상회담이 있잖아요. 정상회담이 기다려진다라는 마음도 있습니다. 이거는 자, 그런 마음도 있다. 그래서 야, 이제나 저제나 연락 올까 하고 있었는데 오, 빨리 연락이 왔네 하는 마음으로 있었다인 거고, 매우 잘했다라는 생각이 든다인 거고요. 자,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어떻냐? 재미납니다. 자, 운명의 수레바퀴 나왔고요. 만족도에서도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고요. 팔 번, 아, 저 칠 번 컵이 나왔어요. 트럼프 입장에서도 자기도 그런대로 괜찮았다 이기는 한 것 같아요. 음, 괜찮았다 인 거고, 어떤 그게 이제 아직은 과정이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디테일을 정해놓고 또 얘기해야 될 문제이기는 해 라고 생각은 했지만 그래도 잘 협상했다라고 생각하는 게 트럼프의 마음인 것 같고요. 이 사람은 이 사람 나름대로의 그 기대감이랄까? 들뜸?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어, 기대했었던 것만큼 잘 됐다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한테 바라는 게 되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laughs> 바라는 것도 많았다 인 거고, 어떻게 보면은 이 트럼프가 곤란해하는 부분을 우리가 잘 이렇게 얘기를 해준 거일 수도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그 어떤 그 조선 협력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그것만 좀 따로 볼까요? 굉장히 잘한 내용일 수 있습니다. 이 투자의 금액이라든지 이런 거보다도 그 흔쾌히 소고기하고 쌀은 알았어 한 거라는 얘기는 요 부분이 뭔가 이유가 있는 것 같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본보다는 우리 쪽이 훨씬 메리트가 있는 그런 나라였었던 거지. 자, 그 반도체도 그렇고, 그죠? 이 중국하고 중국 쪽의 반도체들이 굉장히 강하죠. 그죠? 중국 계열 쪽이. 그런데 이거를 한국이 일본보다는 메리트가 많죠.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트럼프가 어떻게 생각하나?
음. 트럼프 사실 되게 만족하고 있을 거라고 봐요. 아주 잘 됐다. 그리고 자기들한테 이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완즈의, 네, 이거 완즈의 십 번. 예, 여러 가지 좀 한계점에 와 있어서 방법을 모색하고 있었다인 것 같고요. 한계점에 와 있어서 방법을 모색했다. 이 얘기는 진짜 그, 그 뭐라 그럴까? 그 미국의 그, 저, 배들이 굉장히 오래돼서 이제 진짜 한계에 왔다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방법을 모색하고 있었는데, 야, 이제 잘 됐다, 안심했다. 이렇게 만족을 되게 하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트럼프도 좋아하고 있고 우리한테도 어, 여유로운 그런 느낌이라서 이거는 되게 잘된, 예, 협상으로 보여집니다. 자, 근데 요쪽하고는 좀 다른 관점에서 보고 있는 국힘과 또 극우들 쪽의 내용이 있죠. 국힘이나 극우들은 일단 애국의 개념이 조금 다르죠. 그죠? 어떻게 보였냐인 건데요. 육 번 소드. 아, 그냥 이제 그, 그 상황, 이제 긴급했던 상황에서는 탈출이 되고 모면이 됐구나, 인 거고요. 육 번 컵입니다. 어. 자, 이거 어떻게 보면은 여기 남자, 여자가 부둥켜 안고 좋아하고 있는 거를 이 여자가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지금 국힘이 여기에 낄 수 있었을까요? 어, 뭔가 이 트럼프가 어, 그 저기 뭐야 이재명 정부하고 랄랄랄라 하고 있는 거를 이렇게 보고 있는 느낌이잖아요. 그러니까 부러워한다. 네, 맞아요. 이렇게 보고. 어. 이미 이렇게 아주 곤란할 것 같았는데 이 배가 떠나네. 그리고 쟤네들 좋아하네. 그래서 지금 심정이 어떻냐인 건데요. 네, 칠 번 소드. 그러니까 뭔가 허점을 찾으려고 하고 있고 그러고 있는 거죠. 아, 이거 뭐 공격할 데 없나? 여기에서 뭐가 빈틈인 계약인 건가? 요런 것만 찾고 있는 거죠. 이거는 정치적으로는 이 사람들은 아, 이재명 정부가 실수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다. 그런 모습이고 자기들이 봤을 때 이거 잘했다라고 생각하냐인 건데요. 그 부분에서 구 번 완즈가 나왔습니다. 국민의힘이 평가하는 이 관세협정 어땠냐? 이 구 번 완즈라는 거는 방어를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침입자를 막고 있습니다. 보초를 서고 있거든요. 이 카드가. 잘 막았다. 응. 아주 아주 칭찬은 아니고 그냥 솔직한 심정은 잘 막았다. 잘 막아냈다. 우리가 여기에서 더 뺏기지 않고 이만하면 잘했다 하는 게 진짜 진짜 속내에는 있다라는 거죠. 진짜 속마음에는 그런 마음이 있으면서 그래가면서 겉으로는 또 그렇지 않게 하는 그런 모습이 있다 이고요. 그리고 이, 이 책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인 건데, 자, 어, 황제 카드에 절제가 나왔습니다. 이 사람들이 봤을 때 아유 거기 막 쫓아다니면서 이 트럼프가 만나주지도 않는데 막 여기저기 쫓아다녀서 뭐 한국 사람들이 이만큼 왔었다 해가면서 떠들어댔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 무릎 꿇고 별짓을 다 했겠지 이러고 있는 거야. 무릎 꿇고 별짓을 다 했겠지. 그래가면서 자, 이 사람들이 봤을 때 완즈의 기사다. 역시 여기도 그 국민의힘이 뭔가 실수한 거 없나 찾고 있지만 이 사람들도 뭔가 공격할 거 없나 하고 있단 얘기예요. 그 극우들도. 그 사람들의 진짜 진짜 속내에는 어떻게 생각하냐? 컵의 기사입니다. 잘했다고 생각하죠. 잘했다고 생각한다. 음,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아유, 가가지고 나라 저기 뭐야 자존심도 다 버리고 그렇게 쫓아다니고 뭐 그렇게 했다. 뭐 요렇게 얘기는 하겠죠. 근데 속내에서는 그렇지가 않다. 잘했다고 생각한다. 그렇습니다. 뭐 중요한 거는 아니에요. 이쪽 동네 사람들은. 음. 자, 그래서 어, 매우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어온 것 같다. 이렇게 보여져요.